이 앞에 본문에서 본 대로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과 용서와 구원 등 그 인간을 위한 우리 하나님의 열심에도 불구하고 안타깝게도 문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이스라엘이 거부함으로 멸망을 자초하는 것이 이스라엘의 계속적인 문제인 것을 보게 됩니다. 9절과 10절에서 보는 것처럼 그들의 교만과 그 완악한 마음으로 인해서 여기 13절에서 말하는 대로 만군의 여호와를 찾지 않아요. 언제나 모든 문제는 여기 있어요. 그들이 그 백성이 자기들을 치시는 여호와 치시는 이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며 만군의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도다. 그렇게 맞아도 정신을 못 차린다는 거죠. 결국은 끝장을 보겠다는 거예요. 그 끝장이 결국 스스로의 멸망을 자초하는 거지요. 이렇게 된 이유로 16절은 인도하는 자들의 미혹을 말하고 있어요. 인도하는 자들의 미혹으로 인해 백성들이 하나님을 찾지 않게 되고 그래서 결국 멸망을 당하게 된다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먼저 심판하시는 것도 이들 백성의 인도자들이라는 거예요. 거기 14절에 보면은 머리라든지 또는 꼬리, 종려나무 가지, 갈대 이런 표현들을 쓰고 15절에 설명을 하잖아요. 머리는 누구라고 그래요? 머리는 장로와 존귀한 자다. 여기서 말하는 장로는 우리 요즘 같은 이 장로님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교회의 지도자들을 다 얘기하는 게요. 장로와 존귀한 자들 하면 장로는 이스라엘 신앙 지도자들을 말하는 거고 존귀한 자들이라고 하는 것은 정치 지도자들을 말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종려 가지도 마찬가지예요. 그들을 다 총칭해서 종려 가지라고. 왜냐하면 종려 가지는 외양의 아름다움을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화려하고 아름다운 외양의 그런 모습들, 그것이 그 당시 타락한 종교 정치 지도자들이라 하는 얘기입니다. 꼬리는 뭐라고 그래요? 거짓말을 가르치는 선지자라고. 그 앞에 14절에서 갈대라고 하는 것도 바로 이런 존재를 같이 표현하는 거예요. 우리가 갈대가 뭐예요? 자꾸 일이 이랬다 저랬다.
거짓말도 결국 그래서 나오는 거거든요. 한결같이 진리만 말해야 되는데 이 사람들한테는 이게 좋으면 이렇게 말했다. 저 사람들한테는 저게 좋으면 저게 말했다. 그런 갈대 같은. 또 갈대는 보통 좋은 토양에서 자라는 게 아니라 더러운 그 시궁창 같은 데서 갈대들이 자라니까 이제 그런 의미에서도 갈대를 말했다고 보여집니다. 이처럼 인도자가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다 썩었으니까 인도를 받는 자들 역시도 하나님을 부르고 찾을 줄 모르면서 결국 다 멸망을 당하게 된다는 거예요. 미국에는 이런 농담이 있다고 그래요. 4 더하기 4는 몇이냐? 몇이에요? 8이잖아요. 회계사들은 8이라고 정확히 말한답니다. 근데 수학가들은 뭐 그런 가소로운 질문을 하냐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대답을 한다고 그래요. 7과 9 사이에 어느 몇쯤 되겠지? 예? 그러니까 뭐 그까짓 걸 나한테 묻느냐 하는 이 교만한 마음 때문에 그렇게 빈정거리듯 대답을 한다는 거예요. 그럼 변호사는 뭐라고 대답하겠어요? 변호사는 주변을 막 살펴서 사람이 없는 걸 확인하고는 이렇게 말한답니다. 몇으로 만들어 드릴까요? 예? <laughs> 예. 예. 또 뭐 우리나라도 뭐 그럴 수 있겠지만 몰지각한 공무원이나 국회의원들에게, 정치가들에게 물으면 그들은 뭐라고 말할 것 같아요? 그 중에 내 몫은 몇이요? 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예. 참 안타까운 얘기가 아닐 수 없죠. 여러분, 이처럼 정치나 또는 경제가 불안전하게 되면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이단이 득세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종교까지 부패하게 되는 안타까움, 또 그 종교적 부패 때문에 기성의 종교에 대해 회의를 가진 사람들이 이런 이단이나 사설 종교에 많이 빠져들게 된다는 거예요. 특별히 종교 지도자들의 부패는 정치 지도자들의 부패보다 더 큰 문제가 되는 거죠. 여기 오늘 본문에서도 거짓을 말하는 선지자를 꼬리로, 갈대로 비유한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거예요. 가장 큰 문제는 종교 지도자들, 뭐 꼭 목사만 아니라 교회 안에 크고 작은 종교 지도자들도 다 마찬가지예요. 종교 지도자들의 부패는 가장 큰 문제는 다름없어요. 복음의 걸림돌이 된다는 거죠. 목사가 조금이라도, 예? 또 교인들이 교회의 직분자들이, 중직자들이 조금이라도 어리석게 행할 때는 이게 복음의 심각한 걸림돌이 된다는 거예요. 뭐 아무리 부흥부흥 말해도 소용없는 일이 되는 거예요.
우리 지도자들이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됩니다. 그들이 타락 이전에 고결한 위치 때문에 자그마한 타락이라도 상대적으로 크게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제가 오래전에 그때는 신문을 볼 때였는데 그 신문에 어느 목사님의 치매 기사를 다뤘던 적이 있어요. 목사도 사람이니까 정신건강이 나이가 들면서 정신건강이 약해지면 치매에 걸릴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것이 신문 기사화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논란이 되었던 적이 있어요. 왜 그랬을까요? 아무래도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들의 생각 속에서도 목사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달라야 된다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어떻게 목사가 치매에 걸리느냐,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오늘날에는 제가 전에도 얘기했잖아요. 청량리 정신병원에 입원해 있는 분들 가운데 많은 분들이 목사는 아니고 사모님들이 많다는 거예요. 사모님들이 정신병원에 입원해 있는 경우들이 많다는 거예요. 실제로 목사를 상대로 해서 이런 정신이 건강한가 아닌가 이 설문조사를 해보면 정신적인 많은 스트레스 때문에 거의 미치기 일보 직전인 결과들이 거의 나온다는 거예요. 참 안타까운 얘기죠. 예. 세상 사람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잖아요. 여러분, 제가 추구하는 목사관은 뭔지 아십니까? 목사 되어가기예요. 여러분들이 저를 어떻게 보고 생각하시는지 모르지만 저의 평생의 목표는 앞으로 주님께 가는 날이 얼마 남았는지 몰라도 그때까지 저의 목표는 목사 되기예요. 목사 되기. 예. 저는 다른 욕심 없습니다. 목사 되고 싶어요. 예. 목사 같은 목사 되고 싶어요. 제가 어제도 그런 생각을 했어요. 제가 어제 다 안 믿는 형제들이잖아요. 이 권사님 혼자 믿으시는데 이 권사님이 옷 갈아입으러 잠깐 가신 사이에 그 형제들을 잠깐 대해봐도요, 이게 안 믿는 사람들이 믿는 사람들보다 더 훌륭하더라고요. 저를 대하는 태도가. 예? 이 사람들 안 믿는 사람들 맞나 싶을 정도로 저를 대하는 태도가 훌륭하더라고요. 근데 왜 저를 대하는 태도가 훌륭하겠어요? 제가 목사니까. 생전 처음 보는 사람이지만 목사라는 타이틀로 그들 앞에 설 때 그들이 저를 대하는 태도가 틀려요. 교인들 가운데 저를 그렇게 대하지 못하는 사람들 많거든요.
예? 아주 무례하기 이를 데 없는 그런 사람들을 만날 때도 많거든요. 예. 근데 그 사람들은 아니더라고요. 안 믿는 사람들인데도, 예, 아주 예의 바르고, 예, 그렇게. 예. 그래서 제가 그분들 보면서, 예, 우리 이권사님은 그래도 안 믿는 동기간들 중에 있어도 행복하겠다 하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권사님한테 다 좋으시더라 그랬더니 정말 그렇다는 거예요. 당신한테도 다 잘 대하고 그렇게 해주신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잘 살아야 됩니다. 목사가, 교인들이 잘 살아야 됩니다. 특별히 지금같이 어렵고 힘든 때 여러분 교회가 좀 정신을 차려서 제대로 잘 살아야 됩니다. 21세기가 오기 직전에 한국은 상당히 많은 이단들이 득세를 했고요. 지금도 또 다른 10년을 시작하는 때 상당히 많은 이단들이 득세를 하고 있어요. 21세기를 앞두고는 21세기를 앞두기 때문이었고요. 왜? 21세기를 앞두고 종말론이 막 활개를 치니까 그에 편승하여 이단들이 많이 득세를 했고요. 지금은 정치와 경제가 어렵다 보니까 이제 이단들이 많이 득세를 합니다. 요즘에는 조금 2012년에 문선명, 교주 문선명이 죽고 난 이후에 조금 주춤하고 있지만 통일교는 여전히 엄청난 부를 근거로 해서 상당히 많이 세력을 확장해 가고 있어요. 한때 통일교는 21세기를 앞두고 여러분 아시나 몰라요. 36만 쌍 결혼을 했, 97년에 그랬고요. 98년에는 360만 쌍의 결혼을 뉴욕에서 치러냈어요. 그래서 재작년엔가 그 20주년 기념하는 행사들도 했다고 합니다. 이 이단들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물량공세예요. 물량공세. 물질을 가지고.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가 뭐 전도용품이라든지 이런 물질 가지고 전도가 되겠다. 저는 사실 그런 생각 별로 안 해요. 그러나 그거라도 해야 되겠다. 그거라도 해줬으면 하는 바람에서 하는 거지. 요즘 사람들이 교회에서 주는 뭐 그런 거 한두 개 가지고 마음이 감동이 되겠어요? 절대 안 되죠. 왜? 이 이단들이 쓰는 물량공세는 말할 수 없거든요. 여러분 그 36만 쌍, 360만 쌍 결혼식 하는데 그 결혼하는 사람들한테, 가정한테 주는 돈이 어마어마해요. 그때 돈으로 100만 원, 200만 원씩 줘요. 큰 돈이었습니다. 예. 그 물량공세로 그들 따라가기는 쉽지 않다는 거죠. 특히 시골 총각들한테 결혼시켜주겠다. 그것도 예? 예. 뭐 일본 여자라든지 막 국제결혼을 이렇게 시켜주면서 돈도 주면서. 그래서 그때 엄청나게 많은 이단들한테 미혹된 경우들이 많습니다.
여호와의 증인도 마찬가지예요. 여호와의 증인은 주로 여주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세력이 확장되고 있는데 왜 여주 지역에서 세력이 확장되는 줄 아십니까? 모르세요? 여주를 거꾸로 하면 뭐예요? <laughs> 그래서 그쪽에서 여호와의 증인이 세력을 확장해 갈 수 있다 하는 얘기를 해요. 여러분, 여호와의 증인을 쉽게 보는데 이 여호와의 증인은 자녀들 신앙교육에 철두철미합니다. 아이들 5학년 되면 성경을 5번까지는 읽어야 돼요. 고등학생은 30번을 읽어야 돼요. 여러분, 지난 주일에 목사님 오셔서 성경 100번 읽어라 그러는데 아마 속으로 그걸 어떻게 읽나 하는 얘기들, 생각들을 할 것 같은데, 여러분, 여호와의 증인은 고등학교 졸업하기 전에 벌써 성경을 30번씩 읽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 놓고 싸우면 못 이기는 거예요. 왜? 그 사람들은 나름대로 어려서부터 철저하게 이 신앙교육을 시키거든요. 그러니까 나이 들어서 군대 갈 때가 되면 군대 가요, 안 가요? 징역을 살지언정 군대 안 가요. 그게 그들의 신앙정신이에요. 물론 잘못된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자기들이 신앙하는, 어려서부터 세뇌받은 그 자기들이 신앙하는 신앙의 원칙을 위해서 기꺼이 징역을 산다는 거예요. 지금 이제 그 사람들 때문에 법도 바꾸잖아요. 여러분, 그 아이들이 20대 초반에 그 아이들이 군대 안 간다는 이유로 징역에, 감옥에 가잖아요. 그러니까 전국 교도소에 그 나이대 여호와의 증인 아이들이 몇 명 정도는 다 전국 교도소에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 아이들이요, 교도소 생활을 하는데 침통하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자기들 신앙 지키려다가 거기 왔으니까 어떤 마음이겠어요? 제가 생각할 때는 순교적 각오를 가지고 거기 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거지상으로 거기서 지내지 않는다는 거예요. 감옥살이를 하는데도 생글생글 웃으면서 최선을 다해서 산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어떻게 보겠어요? 여호와의 증인 틀렸다 이렇게 생각 안 한다는 거예요. 그 아이들과 같은 방을 쓰거나 같은 식당에서 식사를 하거나 하면 그 아이들한테 도전받고, 그래서 그 아이들은 감옥을 선교지로 생각하면서 기꺼이 그 감옥살이를 한다는 거예요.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 저는 이단들의 이런 어떤 열정이나 이런 부분들 우리가 좀 도전을 받아야 되지 않을까. 예. 제가 전에 부교역자로 목회하던 지역에는 안식교, 이 제7일 안식교, 제7일 예수 재림교 또는 안식교. 왜냐하면 그쪽에 청량리 쪽에 본부도 있고 또 시조사라든지 또 위생병원이라든지 또 조금 더 가면은 그 태릉 쪽에 삼육대라든지, 그래서 그쪽에는 그 안식교가 많이 득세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이 요즘에 이제 그 교주 정명석이가 여러 가지 추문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징역도 살게 되고 하니까 조금 주춤하긴 하지만 우리 주변에도 교회 중심으로 하는 이단들이 많이 있어요. 그 JMS 만민중앙교회죠. 여러분, JMS가 우리가 볼 때는 정명석의 약자로 그렇지만 그 교인들한테는 JMS가 교주를 가리키는데 정명석이 아니라 Jesus Christ Morning Star. 그래서 J morning의 M, Star의 S, 새벽별 예수 그리스도 바로 정명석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사고와 그런 마음으로 미혹이 되는 거예요. 요 강서구 쪽에 가면 예원교회라든지 또 이쪽 구로구 쪽에 가까이 가면 만민중앙교회나 대성교회라든지, 여러분 우리 주변으로 또 요즘에 이 강서구나 양천구 쪽에 많이 성전을 세우는 이단 가운데 하나님의 교회라고 하는 이단들이 또 많이 득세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예, 얼마 전에도 우리 교회 등록한 권사님 모녀가 있는데 그 중에 따님, 그 어머니 권사님이 자녀 가운데 그 예원교회 다니는 자녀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권사님이 어머니 섬기려고 멀리서 와가지고 지금 어머니 돌보고 있는데 이 딸 권사님을 교회로 데려간다고 하면서 그 예원교회로 데려가는 거예요. 근데 그 예원교회에서 차를 막 돌리면서 교회 가기 편의를, 교회 가는 편의를 제공하면서 또 차만 제공하는 게 아니에요. 그 담당이 딱 정해지면 얼마나 치열하게 막 연락도 하고 막 난리를 치는지 몰라요. 예. 이 권사님이 거기가 이제 이단인 걸 알고는 한 두어 번 갔다가 그 다음엔 안 가고 이제 우리 교회로 마침 오셔서 우리 교회로 바로 등록이 돼서 이 모녀가 주일마다 열심히 오셔요. 왜 그 어머니 이렇게 휠체어 타고 오시는 어머니 모시고 오는 그 두 분이 그 모녀 권사님들인데 다행이고 감사하죠. 왜? 안 놔요, 그 사람들은. 절대 자기 교인이 되면 꼭 붙들고 늘어져서 절대 놓지 않으려고 치열하게 애를 쓴다는 거예요. 제가 이단 얘기를 좀 길게 했는데 여러분, 우리도 좀 마음과 각오를 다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 오늘 말씀하는 것처럼 거짓말을 가르치는 선지자들이 백성들을 미혹하면서 우리 백성들이 멸망을 당한다는 거죠. 정신을 바짝 차리고 우리가 하는 한마디의 언어들이 우리의 자라나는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어그러진 미래로 가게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정신 차리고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제 알만한 아이들이 되면은요, 다 판단합니다. 우리 교회 어른들이 정말 제대로 된 신앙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참 무지몽매한 소리를 하고 있는지 아이들이 다 판단하고 말해요. 저한테도 다 들려옵니다. 제가 가슴이 덜컹합니다. 그래도 믿음이 바로 서 있어서 그 덜컹한 마음이 덜컹으로 그냥 끝나서 다행이라 하는 그런 생각을 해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도 세 번 반복되는 표현이 나와요. 12절에 그럴지라도 여호와의 진노가 돌아서지 아니하며 그의 손이 여전히 펴져 있으리라. 17절에도 21절에도 계속해서 그럴지라도 여호와의 진노가 돌아서지 아니하며 그의 손이 여전히 펴져 있으리라. 무서운 얘기입니다. 정신 못 차리면 심판을 시작하신 하나님이 손 거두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손을 펴실 때 그게 우리를 향한 구원과 은혜의 손이 되어야 되는데, 여기 말씀하는 것처럼 심판의 손이 되었는데 그 심판의 손이 거두어지지 않는다. 이건 심각한 얘기입니다. 개인적으로는 물론이고 공동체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이 모든 게 누구의 문제냐? 바로 우리 문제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단 얘기를 길게 했는데, 그 이단들한테 당신들 왜 잘못된 걸 전하느냐라고 붙들고 물어보면 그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한답니다. 니들이나 똑바로 해. 니들이 똑바로 못하니까 우리들이 잘못된 줄 알면서도 사람들이 우리한테로 오잖아. 기성교회가 똑바로 하면 왜 자기네들이 이단인 줄 알면서도 왜 자기네한테 오겠느냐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기성교회가 똑바로 하지 못하니까 교회로 와야 될 사람들이 그 허전하고 답답한 마음 안고, 예? 이단으로 쉽게 빠져든다는 거예요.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죠. 목사도 정신을 차려야 되고 우리 신앙 백성들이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됩니다. 반복해서 하시는 말씀을 주의 깊게 들으면서 정신을 차려야 되는 거예요. 그의 손이 여전히 펴져 있으리라. 그때가 오기 전에 우리들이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제대로 제대로 소금과 빛의 사명을 잘 감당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들의 자리를 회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제 명절 연휴가 정말 시작이 됐는데 여러분 믿지 않는 일가 친지들을 만날 때 그들이 여러분 때문에 목사를 다르게 생각해 줄 수 있을 그런 신앙의 삶을 우리가 살아내 줄 수 있도록 네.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야 목사를 다르게 생각하는 그 마음이 교회를 다르게 생각할 것이고, 교회를 다르게 생각할 때 그들에게도 언젠가 복음의 빛이 비치는 역사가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명절 연휴 기간을 사명의 날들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우리의 구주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여금 제대로 된 신앙 안에 신앙하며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은혜와 긍휼이 여전히 우리를 향해 편팔이 되게 하시고 베풀어 주시는 따뜻한 손길이 되어 주시는 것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럴 때 정신을 좀 차릴 수 있도록 그 손길 아래서, 그 은혜 안에서 제대로 된 믿음과 신앙의 삶을 잘 살아갈 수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서, 우리 밖에서 사람들이 다 보고 있습니다. 우리보다 신앙 어린 사람들이 다 보고 있습니다. 목사는 목사이기를 포기하지 않도록 꼭 붙들어 주시고 한결같이 목사의 자리, 목사의 마음, 목사의 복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이 부족한 종과 함께 신앙하는 주의 백성들 속에 하나님 제대로 된 신앙을 주시옵소서. 말씀과 기도로 더욱더 거룩해지는 신앙들이 되게 하시고 내 생각과 세상의 이치가 아니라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그 진리를 따라 사는 건강한 신앙의 백성들이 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교회 안에서도 새지 않으며 교회 밖에서는 더더욱 더 새지 않는 아름다운 바가지가 되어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의 물길을 퍼나르는 은혜로운 신앙 인생들이 다 되도록 도와 주옵소서. 원근각처로 이 명절을 지내러 오고 가는 모든 자여손들을 주님 은혜로 지켜주시고 안전하게 하시고 피곤치 않게 하시고 평안하게 하시고 행복하게 해주셔서 내일 모레 주일에 주의 전에와 예배하는데 어려움 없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아직도 하나님 백성으로 살게 하시는 것, 앞으로도 하나님 백성으로 죽을 소망이 있게 하시는 것 너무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